그리고 창업을 잘하는 사람은 또 따로 있어요. 약간 창업가는 경영가라고 봐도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창업가들은 좀 그 책임감과 어떤 그 미래를 보는 어떤 그런 자기 안목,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인내심, 그런 부분을 겸비한 사람이고, 발명가는 또 그게 좀 다르다는 거지. 그 대부분 다 발명가가 창업까지 해버리니까 나 같은 사람이 행가 하나 가지고 그 안에서 갇혀서 부품을 개발하고 있는 꼴이 된다 이거지. 부품 하나 개발하는 거나 제품 하나 개발하는 게 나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나나 박찬희 사장님 같은 분이 어떤 한 회사의 그 부품을 개발하고 있는 건 우리 사회적으로 매우 낭비다. 그 그러한 부품을 개발할 게 아니고 제품을 개발해서 누군가가 대한민국의 그런 제조기업 사장이 되기 싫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대단한 그런 희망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런 거를 제공한다. 근데 거기에서 문제가 뭐냐 하면은, 사실 제조 창업을 하는 거는 일반 뭐 우리가 웬만한 식당 하나 하는 것보다 백 배, 천 배 힘이 들겠죠. 그리고 거기에서 대신 이제 해주는 게 제조, 물류, 개발 이런 부분을 누군가가 대신 해준다는 전제입니다. 그게 정부가 해주던 중소기업청이 해주던 어떤 특정 기업이 해주던 해준다는 전제에서 발명가의 팩과 제조, 개발, 물류, 치닥거리 해주고, 결국 그나마 창업가는 어, 엠디, 바이어만 찾아가면 되는 거죠. 오대 홈쇼핑이나 옥션 지마켓 같은 그런 오픈마켓에, 안 그러면 뭐 할인점이나 백화점 쪽에 거기에 찾아가서 그 사람들한테 이해시킬 수 있는 어떤 아이템에 대한 자료들만 있어도 된다. 샘플이 없어도 돼. 그런 전제입니다. 그, 그러면은 그나마, 어, 만약에 판매처에서 좋다, 판매를 한번 해보자. 뭐 방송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 뭐 인터넷에 한번 올려보자. 이렇게 되겠지요. 그러면은 그 승인서만 가지고도 웬만한 하청 제조업체들이 만들어줄 거라. 준다는 전제라. 그때 돼서 차라리 뭐 정부 중소기업청을 통해서 그때 창업자금을 지원받던, 어떻게 보면 그 자금을 우리가 받는 거지, 에디슨 인큐포트가. 그거를 받고 실물화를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거기에 그러면 작게는 한 천만 원부터 뭐 많게는 한 뭐 오천만 원 이런까지 갈 수 있다는 거지.
그렇게 했을 때 사실 그나마 그 결, 결국에 이제 영업이라고 이야기되는데 영업의 시작은 같이 해줄 수가 있어요. 에디슨 인큐포트에서 홈쇼핑 엠디를 만나는 그 시작 단계까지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입점이 되고 그 다음부터 일어나는 일들은 멘토링만 해주고 컨설팅만 해줘도 된다 이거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사람을 뽑고 그 사람들이 사람 관리하는 거는 분명히 발명가인 박찬희나 박우희보다 월등 잘할 것이다. 개인적으로 나는 경영적이고 조직적이고 사람을 운영하는 데는 솔직히 능력이 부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발명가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받고 서로 주고 그런 시간을 낭비했나, 그런 걸 한 번씩 생각하면은 참 오늘날의 어떤 오늘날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데 아주 좋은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그런 메커니즘으로 에디슨 인큐포트의 어떤 그 중장기 전략을 이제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럼 에디슨 인큐포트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그랬을 때, 그러니까 막연히 그 표직을 만들어내고 팹 스토어를 형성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에디슨 인큐포트의 생산 라인, 그러니까 pioneering 그 라인, 라인을 통해서 그 표직과 팹 스토어가 형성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게 우리 박찬희 사장님이 좀 힘들 거다. 자기가 당장 당장 뭘 내고 싶은데 그렇게 된다면 그건 회사가 되는 것이 아니다. 그냥 박찬희 개인이 된다. 박우희가 그랬듯이. 그건 결코 바람직한 게 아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표직과 팹이 생산되는 컨베이어 시스템, 시스템을 구축하고 그 시스템에 의해서 팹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분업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뭐 박우희나 박찬희 같이 어떤 누군가가 필요로 하는 그 무엇을 머릿속에 추상적으로 가지고 가지는 행위, 그리고 그거를 이제 시각화해내는 과정이 어 여러 가지의 어떤 그런 도면들이 시각적 자료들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손준영 실장님이 뭐 가령 투디 도면, 쓰리디 도면 뭐 그런 영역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걸 가지고 특허 명세서를 써야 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걸로 mocup을 만들어야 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어, 뭐 맥스 이미지 같은 개념, 그리고 실물 이미지가 실제 생활 공간 속에 또 배치되는 이런 그림들, 뭐 그런 정도만 해도 엠디들은 이해를 한다는 거지. 중소기업청도 이해하고, 그러니까 아까 제조 물류를 대행해주는 그 집단에서 그걸 받아서 해주는 거지.
그렇게 보면 이제 작게는 그런 표식이라는 것이, 악보라는 것이 뭐 한 서너 가지, 네다섯 가지만 있어도 누구를 이해시킬 수는 있고, 깊이 있게 들어가면 부분, 각 부품 부품마다의 부분 그림들이 또 나올 거고, 그 그림에서 또 검영도나 프레스도들이 나오면은 수백 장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건축 도면 같이. 건축에 집을 하나 짓는데 보면 도면이 기본적으로 뭐 전기도, 철근도, 뭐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엄청나게 많아. 그, 그런 blueprint, 건축 도면 이꼬로 뭐 표직, 그, 그렇게 나눠진다는 거지. 그, 거기에서 우선적으로 이제 최진혁 실장이 할 수 있는 영역까지는, 음, 일반인들을 이해시킬 수 있는 정도, 그리고 거기서부터 이제 좀 더 전문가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적 표식들이 나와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잘 이해되고 있어요?
예.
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그 다음에 파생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그런 시스템이 잘 구축이 되면은, 어, 이제 이걸 마케팅을 한다면, 이 에디슨 큐포드를 잘만 포장하면은 요즘 뭐 연예인, 연예 스타가 되기 위해서 뭐 완전히 그 뭐라 그러나 뭐 그런 고시라 그러잖아요. 뭐 이천 대 일, 삼천 대 일, 뭐 가수 하나 발굴하는데 그 정도로 지금 뭐 연예 엔터테인 기획사 쪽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다는 거지. 뭐 그걸 뭐 속, 속들이 들여다보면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쉬운 일이거든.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 일이 연예인이라. 너 뭐 제일 어렵다고 할지 모르지만은 막연하게 특별한 개인기 없이 할 수 있는 게 연예인이거든. 그 다음에 이제 개인기를 쌓아야 되는 거지. 그렇듯이 발명가도 왜 보면 제일 하기 쉬운 부분이라. 뭐 그냥 생각해가 그냥 말 주절주절 하면 되는 거거든. 근데 그걸 합리적이고 구체적이고 과학적으로 못하면은 못하는 거거든. 근데 대충 하면 되는 줄 안다는 거지. 그래 봤을 때 이 연예, 연예계 쪽도 마찬가지가 아니겠나. 하기 쉬우니까 많이 달라든다. 만약에 그 사람들한테 고시 공부해라. 한 뭐 열 몇 가지 과목을 뭐 깊이 있게 책을 뭐 외우다시피 하라 하면.